The Prime Minister steps in as interim leader. 자, interim이라고 하면 임시란 뜻인데요. 자, 여기에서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뭐냐면 앞에 역시 아무것도 붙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Steps in as 요거랑 비슷하게요. 내가 만약에 사의를 표해요. Step down as. 자, 이때도 여기에 이제 직함이 나오는데 관사 없습니다. 네, 무관사예요. 무관사. Step down as president. 스티브 잡스가 아, 내가 지금 불치병에 걸려서 할 날이 얼마 안 남았으니 CEO 자리를 내놓고 팀 쿡에게 넘기겠다. 자, 이랬을 때 The late Steve Jobs stepped down as Apple C E O and handed over the title to Tim Cook. 이렇게 하면 되겠죠. Step down as 무관사. Step down은 왕좌에서 내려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Step in은 내가 대신 들어서는 것이고요. 이런 걸 이제 이렇게도 표현하죠. 우리 acting이라고도 해요. Acting. Acting president 뭐 뭐 뭐라고 하면 대통령 대행 누구누구 누구입니다. 땡땡땡 대통령 대행. 그죠? 대통령의 뭐 신변에 문제가 생겼거나 아니면 뭐 물리적으로 부재할 때 대통령 대행을 할 때 이제 뭐 acting president 누구누구 누구 이렇게 할 수 있죠. 자, 그래서 acting이라는 말 뒤에 다 다른 타이틀 다 당연히 올 수 있습니다. acting 뭐뭐뭐 누구 이렇게 하면 뭐뭐뭐 대행 누구 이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